주님의 기쁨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사랑의 샘물 되어 살리라. 1년을 살지 한 달을 살지 모를 나의 남은 생에 주님이 주신 사랑, 주님이 주신 은혜 빛을 갚으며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은혜의 통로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축복의 통로 되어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승백의 영혼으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맡은 일 충성하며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행복한 전도자로 살리라. 1년을 살지 한 달을 살지 모를 나의 남은 생에 감사에 감사하며 쉼없이 기도하며 주님 뜻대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정직한 예배자로 살리라. 나의 남은 생에는 하늘에 속한 자로 살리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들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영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렇죠?
예.
영으로만이 우리가 육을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많은 은혜 받은 줄 믿고 감사드리고 우리 김승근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그러시네요. 너를 통해 예비되고 준비된 복들이 많이 있는데 승구마, 넌 어찌하여 그렇게 그릇된 행동을 하느냐.
아멘.
모든 거 에스라라 칼리 키시시르 키시시 너 하나만을 위한 에스라리 너만을 위한 삶이 아니고 에스라라 키시로 공동체에 유익을 주는 자로 에스라라 칼리 키시 살아가야 되지 않냐? 그래서 늘 악한 사단 마귀는 너의 에스라라 칼리 키시 그 엘베델 교회뿐만 아니라 너의 삶에 늘 도사리고 있다. 그래서 모든 걸 이제 하나님 앞에 신중을 기해서 우리가 행동 하나하나도 이제는 조심해야 돼요. 오늘 오전에도 많이 얘기했죠? 군사 300명, 기도원에 300명, 군사로 모집한 자들은, 모집한 자를 군사로 다니는 자들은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살아가야 돼요. 그것은 또 더더군다나 교회이면서 또 가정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교회적인 엘베델 교회, 교회적인 맥락으로 더 신중을 기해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받아 누려야 할 복들을 받지 못하게 폭사. 우리 실컷 받고 가면 기다리고 있는 것들, 우리 그 전에 부흥회 갔다 오면 기다리고 있잖아, 그지? 남편이, 아내가, 뭐 자녀가 홀딱 쏟아버려 혈기 부리게 해서 그런 부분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영으로 충만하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한 생명으로 친밀한 교제 속에서 늘 예수님과 하나 된 삶으로 가면 그런 것들이 다 구별이 되고, 아까 목사님 말씀처럼 영분별의 은사가 임해서 그런 어떤 언어나 행동이나 그런 거 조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순금이 혼나는 날이야.
여기도 혼나야 돼요. 여기가 먼저 건드렸어요.
거기도 혼나야 되지만 뭐 아무튼 나는 조명하는 대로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주의 종들이야. 주의 종들. 일반 사람들이 아니고 하늘나라의 특수 군사들. 그리고 그래서 많은 복을 받아 누려야 되지 않냐 그러시네요. 그래서 사단과의 전쟁이 늘 그런 거 우리는 명심에 깨어 근신하라는 게 오늘 말씀 키포인트죠. 믿음, 믿어야 되고, 그죠? 네, 그리고 용둑 성도님은 빛을 비추고 있는데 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그 생명 안으로 들어와야 복을 받을 수 있어.
하나님이 아무리 주시려고, 오늘 말씀도 그랬잖아요. 주시려고 자녀들에게 하나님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잖아. 그죠?
아멘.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인데 그것과 달리 되어지지 않으면 참으로 안타까운 지경이 있습니다. 생명 안에 들어와라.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 공급해. 그럴 때 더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 그러십니다. 영적인 원리예요. 그죠? 영혼이 잘 되므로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함에 이룰 수 있는. 오늘의 말씀 참 좋죠? 아멘. 영적인 말씀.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거. 다음에도 또 목사님 오셔서 시간 내서 오셔서 또 부탁드립니다. 영이 성장해야 되네, 영이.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영이 살아나는 귀한 삶으로 더욱더 축복하여 주시사.